사도신경 신앙 고백함으로 십이월 십육일 속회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리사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잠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은혜로우신 주님, 영천교회 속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속회에 모여 성도의 교제와 친교, 또한 선교에 힘썼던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속회가 더욱 활성화되어 주의 나라가 성장하며 성도의 섬김과 교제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속회의 지도자인 인도자와 속장님들께 더욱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속회를 잘 인도하고 돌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회가 부흥할 때 교회가 부흥될 수 있음을 알게 하셔서 모두 모이기를 힘쓰게 하시고 속회를 통한 비전이 더욱 일어나는 영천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일 때마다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위로와 새 힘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새해에는 속회를 통한 열매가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드라마 성경으로 보기도 하고 듣기도 읽기도 읽으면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우리 사도행전에 보면 여러 인물 가운데에서 우리가 사울, 바울이 회심한 내용은 다만 드라마틱한 거죠. 뭐 극적인 요소들이 <laughs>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떤 그런데 이제 그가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려고 다메섹 언덕을 넘어가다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우리말로 회심, 완전히 이제 그의 삶이 바뀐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가 이제 자기를 핍박했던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니까 아무도 이 사, 사울을 인정해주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뭐 죽이려고 으르렁거렸는데 어, 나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전하니까 얼마나 이게 참 황당한 일 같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어주지 않을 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바나바라는 인물, <laughs> 바나바라는 인물이 나타납니다. 바나바라는 인물.
이 성경에서 이 바나바와 사울, 바울과 바나바라는 인물은 우리 여러 가지를 암시해요. 사울이라는 인물이 바나바라는, 바나바 같은 인물이 없었으면 이 세상에서 그가 자기 역할을 했을까? 물론 이렇게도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하셨겠죠. 그렇게 생각 아무, 아무 말도 할 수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말해주는 것은 바울 같은 위대한 인물은 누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까? 그를 이렇게 보호해주고 대변해줬던 바나바 같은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보면 그 당시 먼저 그 예루살렘을 통해서 일대 목사가 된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바나바가 먼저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어요. 그가 안디옥에 와서 목회하는 동안에 보니까 야, 그 사울이 오면, 바울이 오면 좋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바울을 데려다가 같이 목회를 해요. 나중에 보게 되면 이제 바나, 바나바라는 이름은 점점점 없어지고 바울만 남게 돼요. 이런 관계입니다. 이런 관계. 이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어떤 데는 때로는 이해하기도 힘든 그러한 인물이 바나바와 바울과의 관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그 말씀 중에서 바나바의 입장에서 한번 좀 바나바라는 인물을 좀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바나바라는 인물은 그 뜻은 권위자, 권위, 다음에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말이에요. 근데 이 바나바라는 사람은 어떤 일을 행한 사람이냐면 사도행전 육 장에 보게 되면 자기 집을 다 팔아서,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은 사람이에요. 다른 말로 말씀드린다면 그는 이 세상이 자기의 삶의 터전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게 나그네로서의 이 땅의 모든 것들 다 팔아서 초대교회 공동체 생활을 위해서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맡긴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그 사람을 또 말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 그가 성령이 충만하고 <laughs> 지혜가 넘치는 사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바나바라는 인물을 말할 때 어떻게 말한다고요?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있는 사람이고, 다음에 헌신하는 사람, 자기 재산을 다 팔았던 사람, 다음에 권위, 권면을 잘하고 위로를 잘하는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근데 이 바나바라는 사람이 이제 그렇게 그런 어떤 바나바라는 사람이 사도 바울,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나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이 냉랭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때 오늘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이십칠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바가 데리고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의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갈 까지를 전하니라.
여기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자들에게 사울을 소개해요. 아무도 제자로 인정해주지도 않고 <laughs> 만나주지도 않고 냉소적이고 조롱하고 있을 때 그 바나바가 데려다가 <laughs> 자기 친구들 앞에서 야, 이 사울이 어떻게 예수를 만났는지, 어떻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는지 쫙 이렇게 설명합니다. 근데 그걸 담대히 선포했다 그랬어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 이게 이런 인물, 어떻게 여러분들이 좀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 사람이 바나바라는 인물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사도행전에 쭉 이제 십삼 장에 가서 보게 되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다는 겁니까? 이제 바울이라는 인물은 자기가 예수를 알고 난 다음에 이제 바울은 자기 스스로 고백을 이런 고백을 해요. 바로 예수를 믿고 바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하지 않았다고 말해요. 어떤 자기는 바로 <laughs> 아라비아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아라비아로 갔다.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사도행전에 보기에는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했다고 그랬어요. 그럼 어떤 게 맞아요? 어떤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바, 사울이, 사울 자신이 이제 바로 거기에서 다메섹에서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바로 직행해서 뭐, 바, 이 사, 우리 광야로 갔다. 그건 아무리 제가 생각해봐도 이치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왜 안 맞느냐면 바울이 자기 고백할 때 고백, 그런 고백을 했었습니다만 바울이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지금까지 본거지가 어디였었어요? 본거지 예루살렘이라고요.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을 넘어가다가 예수를 만났어요. 또 거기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게 눈이 열리잖아요. 열리고서 다시 이제 했을 때 아무래도 자기 본거지인 여기는 왔을 거 아니겠어요? 예루살렘에 왔을 것 같아요. 예루살렘에 왔을 때 갑자기 사람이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니까 모든 사람이 그를 받아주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바나바가 그들을 변호해 줬다는 겁니다. 아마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어디가, 어디 갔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가 이제 광야로 갔다. 근데 이제 그런 모든 말을 할 때는 조심스러운 게 있어요. 어떤 게 진짜인가? <laughs> 자기 고백이 진짜일까? 여기 이렇게 기록된 게 진짜일까? 그럴 때 저는 이제 이것을 겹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떤 간에 바울이라는 사울이라는 사람은 이제 누구도 그를 만나주지 아니할 때 바나바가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뭐 했다는 겁니까? 그를 소개해 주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이런 일, 일로 볼 때, 이런 일로 볼 때 바나바라는 인물은, 바나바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지. 상당히 영적인 사람인 거죠. 상당히 <laughs> 영적인 사람. 아, 이런 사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보게 되면 이게 분별력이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이 사람은 분별을 잘해서, 아, 이 사람은 좀 쓸만한 그릇이구나. 이렇게 사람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있는 사람이 바나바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오늘 이제 전체를 통해 지금 나오지 않지만 사도행전 십삼 장에 가서 보게 되면 이 바나바라는 인물이 사울을 데려다가 공동 목회를 해요. 공동 목회할 때, 공동 목회를 할 때 여러분 후에는 이제 이 훗날에 서로 싸움도 해요. 싸움도. <laughs> 손, 전도하는 일 때문에. 그것은 바나바의 생질 마가라는 사람이 전도 여행을 갔다가 그냥 도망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을 데리고 이 차 전도 여행을 가느냐 마느냐 때문에 서로 아주 참 많이 싸웠어요. 싸우고 난 다음에 서로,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되는 걸 보게 돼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꼭 알 것은 뭐냐면 사실 우리가 이해되지 못하는 부분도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그게 그 우리가 세상적인 지금 말로 말하면 이렇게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가 싸웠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싸움을 통해서 더 위대한 일들을 감당했던 걸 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때로는 서로 부딪힐 때가 있어요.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 근데 그것이 나중에 가서 보니까 흔히 제가 이렇게 쉽게 예를 들면 저기 하지만 어떤 때는 교회가 이렇게 분파되잖아요. 분파되어져 가지고 한 교회에 있는 것보다도 두 교회가 큰 교회로 복음을 더 왕성하게 전하는 계기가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본다면 바울과 바나바는 그런 관계로 볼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좀 여러분들이 어려운 이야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이렇게 믿음 생활할 때에 서로 다툼이 오히려 그게 더 유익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유익이 될 때가 있다. 뭐 꼭 싸워가지고 원수 맺는 게 아니라 이 두 사람이 뭐 저는 원수 됐다고 보지는 않아요. 다 같이 바울이 말하는 말도 맞고 바나바의 말도 맞아. 왜 맞는 줄 아십니까? 보세요. 바, 바울의 입장에서는 한 번 선교를 갔다가 다시 이렇게 배반한 사람을 <laughs> 또 데려가는 것은 앞으로 더 큰 일을 만날지 모르니까 데려가지 말자는 거예요. 근데 바나바의 입장은 뭐예요? 그가 다시 간다고 하니까 자기 잘못을 뉘우쳤으니까 <laughs> 같이 가자, 이 얘기거든요. 근데 그때는 서로 이해되지 못했지만 여러분 후에는 그들이 전부 다 한, 한 공동체가 된 걸 봐요. 나중에 보게 되면 마가도 누구의? 바울에 상당히 가까운 마가, 어? 마가로, 마가를 그때 마가에게 바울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데려오라고 말한 걸 봐요. 같이 마, 바울과 마가는 다 화해가 다 된 걸 보게 돼요. 이런 걸 보게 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때로는 좀 두 사람이 때로는 이렇게 화가 나고 싸우고 선교의 길을 각각 갔다고 그래서 그게 큰 문제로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께 하시는 방법 가운데 하나라고도 볼 수 있는 눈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너무 산만하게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정리하겠어요. 오늘 바나바라는 인물을 보는데 바나바라는 인물은 위대한 위대한 사도 바울을 낳은 품은 사람이에요. 품은 사람. 위대한 사도 바울을 품은 사람이에요. 그의 모든 약점을 덮어주고 그의 참 어떨 때 보게 되면 누구도 그를 만나주지 않을 때 그를 대변해줬던 사람. 얼마나 그 사랑, 정말로 권위, 권위, 권면을 잘하고 위로하는 사람, 희생적인 사람, 다음에 다른 모든 사람들을 영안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바나바였다는 건데, 그런 사람을 통해서 위대한 신약성경 사도행전도 이어가고 위대한 바울도 이 땅에 태어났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저는 오늘 바나바, 그러면 바나바, 바나바라는 인물은 전도도 잘했지만 그다음에 선교도 잘했지만 그는 위대한 인물을 이렇게 탄생시킨 인물이다. 그리고 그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는 위로를 잘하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바울 사도를, 바울 사도를 이 세상에, 이 세상에서 큰 인물로, 인물로 세우는데 밑거름된 사람이었다. 이런 정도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기도하실 때 우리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달라고, 너그러운 마음. 바나바같이 너그러운 마음을 달라고 좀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우리는 항상 어떤 일을 만날 때로는 서로 다툴 수도 있어요. 때로는 어떤 때는 서로 이렇게 참 마음이 잘 맞아서 일을 같이 할 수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때라도 항상 항상 주님 중심으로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큰 은혜와 능력이 함께 도와주시고 날마 날마다 주만 바라보는 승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주여 하늘 바나바라는 인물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나바라는 인물은 참으로 위대한 인물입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을 이 땅에 탄생하기, 이 땅에서 위대한 일을 감당하게 만들어줬던 품었던 인물입니다. 그런 바나바가 있었기에 사도 바울이 있었다는 우리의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도 아버지 그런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성령의 능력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항상 더 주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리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큰 능력과 은혜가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날마 날마다 주만 바라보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바울의 모든 삶을 통해서 우리를 또 이 땅에 살고 있는 날 동안에 권면과 위로를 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바울같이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항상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이여 주님 인정받고 자기 몸 온전한 헌신이 있는 그러한 삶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이 도와줄 줄 믿습니다. 주의 능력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생명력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능력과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백십 장, 오백십 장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등대. 오백십 장 찬양들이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속회의 예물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왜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엄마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대림절 앞에 놓고 속회예배를 드리면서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오늘은 인물 가운데 바나바 인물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나바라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도 성령 충만한 인물이 되게 <laughs> 도와주시고 다른 많은 사람들을 주님 감싸고 그들을 권면하고 위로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험악한 모든 이 땅이 나를 통해서 바나바 같은 그런 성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화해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이 땅에 평화의 왕을 모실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받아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께 쓰임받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떻게 추우시죠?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대림절을, 우리 예수님 오신 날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라면트리가 다 쌓아졌습니다. 마지막 잘 마무리하고 아직까지 감당하지 못하신 분들 다 함께 참여하는 가운데 더 풍성한 라면트리가 되기를 부탁드리고, 이십오일 날은 우리 성탄 축하의 시간도 있게 됩니다. 오후 예배가 이십오일 날 예배 성탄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일, 이 부 합동으로 예배를 드리고 성탄 축하의 시간도 갖게 되고, 그다음에 그리고 우리가 예년과 똑같이 여러분들이 만 오천 원 정도 선물 일 점을 해서 한 분이 여러 점을 해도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교회 기증해 주시면 이십오일 날 선물 교환하게, 선물 교환. 우리가 선물을 한 점도 이 크리스마스 선물 한 점 받아야 되잖아요. 선물 교환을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함께 여러분 참여해 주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